제47자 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김병기 원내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
오늘은 우리 신임 정책위 의장님 처음 오셨으니까 정책위 의장님이 제일 처음에 시작하시죠. 네.
하십시오.
이런 게 더 무섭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신임 정책위 의장 한정애입니다. 이재명 정부 첫 해에 정책위 의장이라는 막중한 임무를 맡게 돼서 어깨가 무겁습니다. 정책위는 다 아시겠지만 당의 정책을 총괄하는 기구인 만큼 국민을 위한 정책을 부지런히 마련해서 민생 회복 그리고 국민 성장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곧 국민의 성공입니다. 당정이 원팀 정신으로 정책적으로 입법적 지원하겠습니다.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든든히 뒷받침하겠습니다. 막중한 책임만큼 원내 지도부와 함께 민생 최우선 원칙하에 맡은 소임에 힘을 다하겠습니다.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. 지난 31일 정부가 2025년 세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. 오는 8월 14일까지 입법 예고 기간으로 각계의 의견을 수렴 중에 있습니다. 그중에는 국회에 전자청원이 올라오는 등 많은 분들께서 일부 우려를 표명하시는 사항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. 이제 막 정책위 의장으로 일을 시작한 만큼 세제 개편안 관련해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. 두루 살피겠습니다. 그리고 정부의 의견을 전달하는 과정도 필요하다고 봅니다. 정부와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최선을 다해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저 혼자 인사드립니다. 다음 회의 때는 정책위 수석 부위원장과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그러면 다시 김병기 원내대표님 발언이 있겠습니다.
국민과 나라.